안녕하세요. 작은뜰팡입니다. 어떻게 습하고 무더운 여름철 잘 보내고 계신지 모르겠네요. 저도 요즘 식택인지 갱년기인지 모를 <laughs> 늪에 빠져가지고 한동안 허우적댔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얘네들이 엉망이에요. 열심히 방제를 해준다고 했는데 제가 방제 예방약 중에 응애약을 빠뜨렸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요즘 난리도 아니었습니다. 글록시니아들도 응애가 잔뜩 껴가지고 어제 급하게 농약사 나가서 약 사다가 분리를 시키고 잎을 다 뜯고 약을 해주고, 그 응애약이 여기 있습니다. 농약사 가니까 얘를 추천을 해주시더라고요. 인시피오. 자, 여름은 어느 댁이나 마찬가지겠지만 안 예뻐요, 스카프들이. 저희 이제 입구에서 키우는 애들이고요. 별로 안 예쁩니다. 다 이리 보나 저 앞으로 보나 뒤로 보나 다 안 예뻐요. 그리고 이 아이는 제가 키우고 있는 벌레잡이 제비꽃 중에 라즈베리 브론드라고 너무 예뻐서 너도 찬조 출연 좀 해라 하고 데리고 와봤어요. 요렇게 꽃대도 잘 올려주고 순둥순둥하니 잘 큽니다. 아, 개중에 피우는 애들, 꽃 피우는 애들 여기. 이거는 저번에 농장에 갔다가 너무 예뻐서 데리고 왔어요. 제클린이라고. 아, 와우도 별로 꽃이 이렇습니다. 여름이라 그런지 애들도 지치나 봐요. 그리고 제가 해외 직구를 하다 보니까 그 직구에 시간 낭비를 너무 많이 하는 것 같아서 이렇게 이제는 직접 시들링을 하고 있습니다. 저렇게 씨가 잘 맺혔지요.
아휴, 다 지고 이 아이만 남았네요. 연보라물빛. 얘도 참 예뻐요. 실물로 보면 훅 갑니다. 예뻐서. 보세요. 저희 집도 이렇게 안 예뻐요. 애들이. 여름이라. 한여름이라. 아우, 그리고 지저분한 이유는 제가 시들링 한다고 <laughs> 다 수정을 시켜놔가지고 이렇게 애들이 좀 지저분합니다. 보세요. 지저분하죠? 으. 근데 이렇게 지저분한 거를 내가 인내를 하고 있는데 수정이라도 잘 됐으면 좋은데 안 되는 아이들은 죽어도 안 돼요. 이렇게 되는 아이들은 이렇게 통통하니 이렇게 되는데 보세요. 수정이 돼가지고 이렇게 잘 크고 있는데 안 되는 아이들은 뭐 어쩔 수 없지요. 다 되면 좋겠지요. <laughs> 아이고, 요 위에 애들은 더 난리예요. 마그네슘 부족으로 애들이 막 누리끼리 가해가 이렇게 되는 애들도 있고, 빨리빨리 영양제도 주고 해야 되는데, 아, 식택인지 권택인지 갱력인지 <laughs> 제가 지금 이렇습니다. 애들도 입고한 개체들, 크는 애들도 많이 죽여 먹었어요. 에이그, 이렇게. 얘네는 파종이 애들. 까꿍. 잘 크고 있어요. 어느 분들은 여름인데, 한여름인데 습이 이렇게 많은데 왜 또 이렇게 온실에 두냐 하는데, 제 경험으로는 이게 맞습니다. 저희 집에서는 이렇게 입고 애들도 이렇게 습을 조금 가둬주고 차라리 이렇게 살짝 틔워줘야지 애들이 잘 크는 것 같더라고요. 그냥 헐러덩 벌러덩 내놓으면은 다 죽습니다. 아, 얘네들도 옮겨줘야 되는데. 아이고. 어후, 입고 개체가 이렇게 크도록 못 옮겨주고 있네요. 미안하당.
아, 보세요. 그렇게 예뻤던 에스더도 이렇게 희쭈구리. 여름이 식물이나 사람한테나 힘들긴 힘든가 봐요. 희쭈구리 해집니다, 애들이. 아이고야. 어우, 지저분해. 자, 그리고 여기는 미바 미니 바이올렛. 우차. 꽃 피는 애는 피고. 아이고, 지저분해라. 아, 얘는 뱀무예요, 뱀무. 이것도 빨리 시골 집에 갔다가 옮겨줘야 되는데 못 옮기고 있습니다. 뱀무가 저렇게 컸는데도 늦게 파종을 해서 제가 애들이 꼬질꼬질합니다. 여기도 벌써 이게 씨가 이거 가는지 어쩌는지 모르겠네요. 여러분 댁들은 좀 어떠신가요? 스카프 안녕하신가요? 우리 집만 이렇게 꼬질질한가? <laughs> 여름이니까 방제, 곰팡이, 응애 이런 애들 잘 방제해 주시고요. 예쁘게 키워갖고 가을에 예쁜 꽃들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저는 그만. 장마철 잘 보내세요.